포도를 주랴 행도를 주랴 귤병 사탕 배와 나무를 주랴 아배도 내 사랑아. 에이 참, 아이 쪽팔려서 죽겠니 사람 거기서. 아이고 거기서 이런 데서 판소를 이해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오겠냐. 아이고 허는 내가 미친년, 내가 개같은 년이지. 다시 나갈라요. 아이고 난 처음에 사람들이 있어 보이고 수준이 있어 보이길래 이렇게 아이고 사람을 몰라봐서 미안해. 이게 뭐다 이거. 중전마마 오늘 저녁에 회의 마시옵소서. 아이고 세상에 그 옆한테 도망가는 새끼들 구경 좀 해라. 이뭐 이 사모님이 돈이 썩어 남아돌아서 죽었냐? 그냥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고생한다고 이렇게 줬은 게 내가 이 은혜가 백골이 난망해. 내가 여기 군산에 와갖고 내가 여기 팁 십만 원 받아 오늘이 처음이네. 이게 옛말이 맞아. 말은 나와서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나와서 군산으로 보내라. 무엇이야? 야, 이 무식한 놈아 그냥 서울인이 몰라서 그러냐? 그냥 아무 떠는 거지. <laughs> 아이고 서울이네 서울은. 에라이 무식한 백성들. 그냥 그렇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다시 사람은 나와서, 아이 말 잘못했네. 말은 나와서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낳고는 전주로 보내라. 그래요. 어? 여기 저기 저 전주에 가서 주먹 자랑 말고 익산에 가서, 아 여기 저 저 저 익산에 가서 얼굴 자랑하지 말고 군산에서 돈 자랑하지 말라. 물론 내가 전에 얘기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우리 팁 주신 사모님 사장님이셔요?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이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고상한 사람 저렇게 촌스러운 사람하고 살겠어? 아이고 사람이 하나 꼭 노가다 뛰는 사람같이 생겨갖고 어쨌든 간에 사모님 오늘 저녁에 임신하시고 아이 씨발 얼마 안 나온다 마이크. <laughs> 그러면 정시로 가겠습니다. 각들 멋있게 하면 잘할게. 오늘 게 웃기라고 준비를 엄청 많이 했어. 추운 망사 스타킹 입고 이거 헐짓이요 이것이. 예? 네, 얼마나 쪽팔리겠어. 그래도 오늘 헐란 게 예, 갈 사람 어쩔 수 없고 오신 분 저는 여기 단원이 아니고 언제 튈지 몰라. 근데 우리 단장님이 나를 초청해 주셔갖고 특별 게스트로 왔으니까 사리바리 백시라기 보디는 봉춘이 좁쌀은 색색이 고구마는 단단함이 대제는 대가리 소는 붓발이 아새끼는 깬색 젊은 층은 직구색 아가씨는 깨끔색 아줌씨는 등북색 할마씨는 깜북색 현철가수 아미색 순산아리 짭색 친구 헌놈 십색 구경헌놈 끔색 망고는 시방색 구두 찍어 직색 구두 닦어 딱색 배고픈색 눈 깜빡 갈색 동세 물세 월세 수도세 전기세 부가세 셋 중에는 봉황새 빤수분전에 풍년세. 차렷. 다리는 정렬 꼿꼿이 세우고 젖은 안 처지게 젖꼭지를 꼭 붙들고 머리는 건방을 떨지언정 겸손한 척. 차렷. 경례. 영어는 B O W bow. 그리고 박수 친 사람은 다 쳐. 안 친 새끼들은 죽어도 안 치네. 그래요. 사회적으로는 뭐라고 그래? 아유, 아우 세상. 아유 세상에 뭐하는 사람들이요. 아유 저 여자라고 네 명씩 나눠먹는 쌤 그지 새끼들 저것다. 아유 니들 본받아. 그래도 여러분 우리 아시는 분이 내요. 작은 집 누님이요. 우리 작은 집 이종 누님이요. <laughs> 앞에 우리 형수고. 그런 게 주제. 여기 누가 정신 나간 사람이 누가 이렇게 죽었어. 우리 집안 식구들이요. 우리 최씨 집안 식구들인게 고맙소. 어쨌든 간에 노래 한 곡, 아니 하던 걸 해야지. 어, 일반적으로 뭐라고 이런 걸 끈적끈적하고 척척한 얘기를 일반적으로는 조미료라고 그래. 조미료. 그래 안 그래요? 영어로는 뭐라고 그래? 영어로 엠에스지. 원어로 뭐래? 원어 monosodium glutamate. 국어사전에는 뭐라고 나와? 글루탐산 모노나트륨. 이렇게 다 우리도 공부 많이 합니다. 그냥 오는 게 아니야. 노래도 봐봐. 거기 저 항구의 남자, 어, 내린 마장조, 영어로 E 플랫, 어, 스피드, 한국말로 속도 백오십오. 아하, 놀랬지? 박상철이 아이고 참. 내가 노래 잘하는 거 봤는데 가만히 서서 오더라. 그리고 솔직히 이? 이런 거 보여줘? 박상철 이런 거 보여줘? 안 보여줘. 나는 그리고 내가 무서운 가수는 딱 다섯 명 있네. 다섯 명. 나훈아, 조용필 가수님, 이미자 가수님, 김연자 가수님, 그리고 이제 남진 가수, 그 다섯 명을 내가 겁을 내. 그 외에 뭐 태진아, 설운도, 현철, 조항조, 뭐 유진아, 금잔디, 김용림이 아이고 데려와봐. 맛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묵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죽도 아니고. 누나를 같아. 그래 안 그래? 뭐 시골을 동네가 얘기를 하며 기록 끄떡 끄떡 아니면 도리 도리. 맞아 안 맞아? 우리 너 욕을 들어 쳐먹어야 돼. 그래서 우리들 그냥 하는 줄 알지만 공부도 엄청 많이 하고 내가 여기서 응? 쇼려고 다 이렇게 하는 것이 웃기려고 그런 거예요. 얼마나 쪽팔리겠어. 그래도 그냥 진짜 여자로 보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래. 야, 곧 나오겠다 얘기가 곧. 그럼 어떻게 다니냐 한번 물어봐. 어떻게 다니냐 한번 물어봐. 박수 한 사람 누구냐면 현보 학생 부군신이 보람상자 월 삼만 오천 원 군산시 저 뒷산 납골땅.
아, 여기만 보고 그래.
그저 불쌍하다고 쳐주는 것이 이걸 외우느라고 얼마나 힘들었겠냐. 에라 집이 카테 조지 부시 빌어먹고 또 배라고 문화 십주면 십월날 예시 빙계를 마신 개를 엘 좋더라 마신 욕이 아니야. 욕같이 만든 거예요. 내가 이쁜 아베를 얼마나 싫어. 전 일본 감나도 총리, 현 아베 신조 총리, 지금 박수 안 친 새끼, 시모로 새끼 나가사키 세모로 새끼 나, 나쁜 새끼 좀만한 새끼다 그래. <laughs> 어, 니들 늦었어 오늘. 다 웃으려고 한 얘기인 게 오해하지 마시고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 이렇게 왔으니까 스트레스 푸시고, 저 최민희는 예, 품바 마왕입니다. 마왕. 마귀란 뜻도 있고 마구제비로 그냥 목숨 바쳐서 해본다. 목숨 걸고 한다. 그래서 테레비도 안 나가. 저는 테레비에 몇 번 출연을 찍었어요. 근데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걸 못 내버리지. 지미 카터 좀 많은 새끼 나오겠어? 못 나오지. <laughs> 그런데 나는 현장에서만 볼 수 있는 실전용입니다. 실전용. 자, 노래 한 곡, 뭔 노래, 뭔 노래? 뭔 노래 하나 할까? 잘 부르는 거야. 여러 사람들은 돈을 많이 떼어먹, 떼어먹어본 사람들이야. 예? 우유부단한 사람. 자기 뚜렷한 목적이 있어야지. 뭐? 뭔 노래? 뭐? 에이, 뭐지, 왜냐면은 내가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 성격도 다 있어. 틀려. 노래 들어보면 그 사람이 뭔 노래를 좋아하는가 보면은 그 사람의 연봉, 전세, 이 월세, 아파트 상가, 단독 상가, 얼마나 잘 산가 그냥 다 알아버려. 노래도 봐봐. 시청자들 뭔 노래를 합니까? 보약 같은 친구 보릿고개 이런 새끼들 똥꾸님이 찢어지게 가난한 새끼들. 뭔 노래를 합니까? 십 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십 분만 견뎌주세요. 십 분 안에 싸면 그때는 요 조루증 걸린 새끼들 다 있어. 노래가 틀려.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 이 정력이 센 놈들, 물건 다 인테리어 놈들. 그리고 이제 하다가 지쳤어요 땡벌. 끝난지도 몰랐어요 땡벌. 뭐하니 하다 빠졌어요 땡. 정력이 약한 놈들 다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 게 우리들도 내가 좋은 노래를 골라갖고 저기 저 동전 인생 이런 놈들은 주로 자판기 사업을 많이 하는 놈들. 내가 자판기 사업을 하잖아. 그래서 오늘 한곡 보내드리고 부채춤 멋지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군산 시민 여러분, 이번 또 벚꽃 축제도 여러분 인사드릴 거니까 여기서 지금 좀 맛만 보시고 좋은 시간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자! 비플레 마이나. 그렇지. 오늘 오신 분들 정말 환장이 환장이. 짜잔짠.
파자 파자 끝자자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컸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나 오늘 군산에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잘한다! 너는 아이 정말 노래는 기본이야 기본. 자, 다 다리 좀 봐. 하트 봐. 파자 파자 끝자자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컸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나 오늘 군산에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나 오늘 군산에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차렷! 경례. 나 부채춤 한번 할게요. 부채춤. 노래는 다 잘합니다. 노래는 다 잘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제일 노래가 센 동네가 저기 저 울산입니다. 울산. 삼 위. 이 위가 저기 전라도 광주. 그 다음에 대한민국 제일 음악 수준이 높은 데가 바로 군산입니다. 군산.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이 새끼야. 그걸 다 네가 정치를 모르고 세상을 살면서 어? 그렇게 아무도 떨 줄도 알고 그래야 지금 똥꼬집 풀면 그 망원의 지름길이요. 그렇게 다시 다 그렇게 하는 거야. 아이고 가시네 독산 맞게 생겨가지고 진짜. 얼? 아휴. 어, 얼굴 이쁜 사람 여기는 돈도 나오는 데서 나와. 나오는 데서. 산삼도 캐보면 몰려있는 데 몰려있어. 응? 송이버섯도 나오는 데서 나와. 무슨 여기 무슨 시골놈의 동네 천 원짜리 안 나오네. 이 새끼 아주. 뭐 있어 보이고 맞아. 꼬박꼬박 말대 그냥. 돈도 많아 보이고 말아서 뭐 돈도 나오는 데서 여기 씨발 너 돈 천 원짜리 안 나오네. 연만 팔면 도망가는 동네 씨발 놈의 전 동네가 다 있어. 병신아 죽겠네. 여기도 다 쇼 멘트인 게 웃, 진짜 웃으려고 하니 오해하지 마시고 돈 안 풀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우리 식구들이에요. 우리 최씨 집안 우리 삼십육 대 손 우리 식구들이라 내가 여러분들 웃기려고 내가 할 때마다 신경 쓰지 말고 이것도 하나 사먹지 말고 끝까지 버티다가 그냥 가거라. 야, 또 꽃타령 시민이 한번 가보자. 여러분, 여러분 지금 내 지원은 지금부터요. 싹 옷 벗으면 여러분들 오줌 철철철 다 싸버려. 자, 한번 갑시다. 한 모금 마셔도 되구나? 야, 가자. 아이고. 에! 봐봐. 벌써 경력이 있어 보이잖아. 이제 배운 애들 이렇게 못해. 보지? 봐봐요. 손 팔 내리는 거 봐봐요. 뭐 틀리잖아, 돌아가는 게. 이 속이 저 속이 다 꽃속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이꽃 저꽃 저꽃이 해당화보단 남색 장식해 예쁜 옷 둥둥 빛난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아주 애기를 뵌 상태에서 출라니까 못 추겠네. 아휴, 그러냐, 애기를 떼야 되는데. 아휴, 요, 애기를 떼긴 떼야 되는데. 아이고, 어떻게 할까? 누가 이거 애기 한번 떼자. 형, 애기. 누가, 누가. 애기 한 번만 떼. 아, 한 번만 해. 한 번만 야. 어. 너 풍선을 터쳐줘. 대로 하나. 하나, 둘, 하나, 세게, 세게. 세게 밀라고 있지. 하나, 둘, 세게 밀라고, 여기 튕기라고. 하나, 둘. 아, 한 번 해봐. 하나, 둘, 하나, 이, 이, 아이고, 씨발, 봤어.
뭐 지금 처음부터 안 나와, 처음부터 안 나와, 이제. 너 얼굴 다 팔려버렸는데. 여기 나온 자들은 정신 나간 여자들이요. 나오는 나와, 나와? 에휴, 족같다, 이거. 그래도, 그래도 나와주니까 얼마나 고마워. 풍선 그것 때문에 못 얻어. 여기 나오려고 얼마나 몸매를 가꾸고 아침밥, 점심밥 아예 안 먹어. 여자들도 얼굴이 좀 못생겼다고. 근데 남자들 너희들이 여자 맛을 몰라. 여자들 이쁜 년들은 못 써, 못 써. 어떤 놈이 다 건들고 건든 년들아 밑에가 커. 그 어느 놈에도 경험이 많은 그 여자들 커. 나 같아 누가 건들겠냐. 우리 얼굴은 못생겼어도 백 개 넘어도 괜찮아요. 밥 세 끼 다 먹는 년들 그대로 먹고 배 퉁퉁하고 잘해. 나는 지금 아침 점심도 안 먹어. 봐. 얼마나 관리를 했겠냐. 응? 옆구리가 싹 들어가붙잖아. 응? 그리고 젖도 봐봐. 이 젖도 좀 크기는 작아. 뽕을 넣긴 넣었어. 근데 여자 젖의 생명은 탄력이야. 봐봐. 요, 요, 요. 뭐시야? 방금 누가 후라이팬이라고 그랬어? 지미, 씨. 나 젖벌이 유머 네가 처음이라 가시네. 아니, 아니 이게 젖인데 이게 후라이팬이 이게? 나 세상. 아니 봐봐 이게. 이걸 뭐 후라이팬이라 말이야. 너네 젖을 보고 이렇게 가슴에 상처를 줘야 쓰겠냐? 세상에 나 젖벌이고 욕먹기는 군산이 점이네 이런. 그래도 여러분들 남자들은 절대 나 같으면 건드시오. 여자들 얼굴이 못 써. 여자들도 달래면 얼른 줘. 이걸 나중에 한 번 달래면 미쓰기가 행복. 십 대는 땡감에 잘못 먹으면 언제 징역가. 이십 대는 호도 까기도 먹고 까놓고 먹잘 게 없어. 삼십 대는 수박 크기도 큰 것이 속이 벌건 것이 먹어도 먹어도 먹고 싶고. 사십 대는 석류. 석류 때가 되면 자동으로 쫙 벌어져 버려. 오십 대는 꽁깍 보기는 쭈글쭈글 먹고 나면 감칠맛이 나. 육십 대는 무화과 없으면 꽂아서 무화 떨어지면 썩어버리고 썩어버리면 냄새나고 냄새가 혼자 혼자는 영어로 솔로 한국말로 과부. 칠십 대는 추풍낙엽. 옛날에 잘 나가면 뭐예요? 달래놈이 없는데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 내 구멍이 어디가 붙었는지도 몰라.
그러고 생겨난 노래가 십 대는 땡감, 땡감은 싱싱해도 청소년 보호법에 잘못 걸리면 징역 가고, 이십 대는 호도, 호도는 까기도 힘들고 까고도 먹을 것 없고 줄듯 말듯 안 주고, 삼십 대는 수박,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줄 때는 약 올리고 주고, 사십 대는 석류, 석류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쫙 벌어지고 줄 때는 팍팍 주고, 오십 대는 꽃감, 꽃감은 쭈글쭈글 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 나고 주고 싶어 안 달라고, 육십 대는 무화과, 무화과는 떨어짐 금방 썩어버리고 준다 해도 흘러먹고, 칠십 대는 단풍이, 단풍은 왕년에 나도 한때 잘 나갔다 탈래도 못 줘, 고장나 못 줘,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는 뭔지 뭘, 백 대는 되겠냐. 야, 지금 박수 치려면 쌔꼴들이요. 이런 거, 이거는 끝날 때 박수 치면 안 돼. 이거 박수 안 친 여자들이 조숙한 여자고 정상적인 여자. 지금 박수 치는 쇠꼴들, 쇠꼴들. 자, 노래 이제 내가 하고 북장갑을 치고 저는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오늘 동그라미 단장님, 우리 윤경품바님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냥 여기서 삐끼, 삐끼고 나왔으니까 지금 가신 분들 너도 평생 후회해요. 우리 여기 텔레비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어디서 봐? 어? 태진아가 이거 보여줘? 안 보여줘. 어? 여러분들 재밌다고 웃지만 나는 지금 목숨 걸고 하는 게 목숨 걸고. 우리 남자의 신체보다 가장 중요한 데가 어디요? 여기요, 여기. 다 아파도 여기만 안 아프면 그 남자로서 최고의 남자예요. 근데 웃기라고 봐봐, 여러분들. 이 사람이 얼일인가? 봐봐요. 얼마나 너희들은 재밌어 죽겠지만 나는 지금 부활 아파 죽겠어. 봐봐요. 요요. 몇 개나 나온가 봐봐요. 요. 응? 요 봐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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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 이럼 얼마나 고생하고 있냐 지금. 주인 차는 가만 봐봐요. 우리 형이 아니 안 맞아 안 맞아. 봐봐요. 봐봐요. 이 형이가 얼마나 관리가 잘 되고 있는가. 야, 진짜 크긴 크네. 나 이렇게 큰 놈을 형님 처음 보여요. 아니 아니 한번 와, 죽어있는 게 저 정도니 쓰면 어찌까. 너 과거는 니들 뒤졌다 오늘. <laughs> 자, 이야. 아, 저렇게 얼마나 좀 관리. 슈퍼에 간 라면 한 봉지 사봐. 뭐라고 해? 뒤에 보면 직사광선을 피하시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라면 한 봉지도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내가 통풍이 되겠냐? 내가 서늘이야? 이건 불쌍해 안 불쌍해? 물으면 대답이요. 불쌍해 안 불쌍해 이놈? 불쌍해? 그러면 이놈한테 불쌍하다고 짠다고 박수 한번 쳐주시오.
내 진짜 남자들은 고맙고, 어, 지금 박수 치냐면 정신 나간 여자들이요. <laughs> 세상에 붕아를 박수 친 여자들 군산밖에 없이요. 다른 동네 가면 저 개새끼 뭔 놈을 집어 여기 언니하고도 뒤에 너무 고마워 고마워. 자, 하나만 더 하고 여러분들 윤경 단장님 인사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저도 단장님이라고 불러서 내가 아무 때나 올라니까 우리 윤경 단장님 오신데 불러주세요. 그 저도 이제 나이가 올해 이제 환갑입니다. 환갑. 나도 곧 은퇴를 해야 돼. 이제 지금 몸이 안 아프니까 하고 그냥 몸만 아프면 그만둘라. 나 이제 앞으로 볼 날이 얼마 안 남았어. 나도 온몸이 다 아파 죽겠어. 자, 이제 하나만 하고 저 부발을 저 삼봉 놔주고 노래 하나만 더 해. 저기 저 그물 하나 줘. 그물. 그물. 그물 F 마이너. 그물. 손빈의 그물 F만 해주고 템포는 거기서 오만 아니요 삼만 땡기죠. 삼. 네, 그물. 여름 치면서 스트립쇼 꽃길에다가 딱 한번 해봐. 남자가 오늘 차차차차 싸보니 이런 걸 봐야지. 아이고, 저기 있는 그 물건 다 아주 다 좋은 물건이지만 쇼는 우리 오늘 못 가, 못 가. 어, 내일 모레까지입니다. 자, 우리 저, 우리 저 전국에 시청하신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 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오늘 내일 모레까지 저 군산 새만금 센터인가? 새만금 센터에서 컨벤션 센터, 군산 새만금 컨벤션 센터에서 오늘과 내일 모레까지 자, 농산물 박람회와 함께 저기 저 군산 새만금 컨벤션 센터에서 공연 드리고 있사오니 모레까지 우리 군산 시민들, 전주 시민들, 익산 시민들 꼭 구경 오시고 여러분 오늘 재밌는 유튜브 시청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Thank you! 가자! 여러분 벌써 보고 와. 우리 윤경, 윤경 단장님만 보고 딱 가도 뭐라 안 할게. 몸매 봐라! 자! 서비스! 크기는 작아도 안 쳐진 척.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무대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 우리 종청맞은 않아도 반짝이 감춰 없었다. 옮기자 인격장 그물을 올려 사장님은 강경편 살더라. 나 주지도 마라, 나 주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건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 다 뒤졌어. 약 올리라고. 여러분 벌써 다 뒤졌어. 언니! 너 고모가 너 사모라는 얘기 안 할게. 들어와, 들어와. 앉아, 앉아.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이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 물이 총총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수 없었다. 오기야비 여차 그 모두 돌려 사랑의 불을 튕겨 튕겨라. 나 주지도 마라, 나 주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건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걸렸네. 가자! 노래 여기서 노래 여기서 그만하고 언니 이제 나 노래 좀 붙잡 한 번만 더 치고 여러분 우리 단장님, 우리 윤경 단장님 작은 거인 인사드리겠습니다.